안녕하세요. 스포츠웨어 전문몰 3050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을부터 겨울, 초봄까지 입기 좋은 방풍 안감이 있는 니트 패딩 골프 자켓입니다. 몸판은 패딩 소재의 방풍 안감으로 찬바람을 막아주어 따뜻함을 유지시켜주고 팔 부분은 니트로 되어 있어 완벽한 스윙이 됩니다. 지퍼 포켓이 있어 수납하기도 좋으며 양쪽 어깨에 배색 포인트가 있어 멋스러운 디자인이에요. 소매 부분은 긴 시보리 스타일로 체형에 맞게 접을 수 있어서 팔이 길거나 짧으신 분들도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. 답답함 없는 편안함과 따뜻한 보온성으로 골프복으로도 입기 좋지만 일상복으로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어 굉장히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바람막이 구매 시 사은품으로 드리는 티셔츠는 피치기모 티셔츠로 히트텍처럼 원단은 얇지만 보온 효과는 우수해 체온 유지에 탁월하여 겨울철 스포츠 및 아웃도어로 입기 좋은 티셔츠입니다. 스팔력도 좋아서 활동하기도 편한 제품입니다. 겨울철 3050 패딩 자켓으로 겨울룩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3050에서 득템하세요.